세차, 정원물 줄 때마다 뛰기 힘드셨죠? 이 제품은 정원 호스 파이프 인라인 수도꼭지 탭 차단 밸브 피팅입니다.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ABS와 TPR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습니다. 퀵 커넥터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물의 흐름을 조절할 수 있는 밸브 스위치가 있어 관개 시 매우 유용합니다. 사이즈는 10 곱하기 3.5cm로 일반 호스와 잘 맞아 꽃이나 식물 관수는 물론 산업적인 용도로도 적합합니다. 텃밭이나 정원에서 필요할 때 매우 실용적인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동일한 정원 호스 차단 밸브 피팅입니다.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며 저압 빠른 커플링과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물 흐름을 쉽게 조절할 수 있는 밸브 스위치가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특히 관개, 세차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가격도 매우 경쟁력 있어 구매하기 좋은 선택입니다. 이번에 사용해본 2분의 1 정원 호스 퀵 커넥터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ABS 쇠과 TPR 고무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설치도 간편했습니다. 특히 밀봉 효과가 우수해 누수 걱정이 없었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정원 급수나 세차 시 매우 유용했습니다. 사이즈도 적당하고 디자인도 깔끔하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